블랙 이글스의 축하 비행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장면 참 그, 어, 네.
이야.
대한민국 공군 특수비행팀 블랙 이글스가 에스에스지 랜더스 필드를 예, 오색 창연하게 수놓고 지나갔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서나 보던 장면이거든요, 사실.
이 넘어갈 때 시간을 정확하게 맞춰서 넘어와야 되는 거잖아요.
예.
아, 참 신기하네요.
블랙 이글스의
세계적 수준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비행, 지금은 이제 비행운과 진짜 구름이 좀 섞여 있는 하늘을 보셨습니다. 이제 나눔과 드림의 이천십사 올스타전을 앞두고 있는 인천 에스에스지 랜더스 필드입니다. 이렇게 십육 년 만에 인천으로 돌아온 이유가 있습니다. 그동안 이천십 년대에 신구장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어, 신구장에서 또 구장 개장 올스타전이 계속 이제 진행이 되면서 인천으로 돌아오는데 무려 십육 년이나 걸렸습니다.
네.
그리고 오승환 선수가 오늘 경기에 나오게 되면 이제 올스타전 최고령 어, 출전 기록을 또 세우게 돼요.
네, 근데 김택현 선수가 옆에서 자꾸 뭐 질문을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 오승환 선수를 보는 것 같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참 많이 듣잖아요.
음, 모든 평론가들이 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예. 이제 블랙이글스의 비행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진짜
타이밍 정말 잘 맞춰야 되겠네요. 이 공간에다만 딱 오색 구름을 펼쳐야 되는 거잖아요.
어, 그렇죠.
진짜 메이저리그 경기 보는 것 같아요.
예. 메이저리그 그 올스타전이나 이럴 때 보통 이제 석 대 뜨거든요. 많이, 어, 굉장히 많이 떴어. 많이 뜰 때 다섯 대 정도. 근데 지금 어, 우리가 비행기 대수에서 일단 <laughs> 추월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저렇게 어, 일곱 대가 있으면 비행하기도 힘들잖아요.
어, 그럼요.
기술이 좋다는 거죠.
엄청난 정교함을 요하는 특수 비행 팀이죠.
어, 일곱 대가 여덟 대군요.
블랙 이글스. 장관입니다.
멋있습니다.
예. 어, 참 많이 준비했네요. 이번 올스타전. 나눔과 드림의 이천이십사 올스타전 경기 잠시 후에 돌아와서 이 경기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인천 에스에스지 랜더스필드입니다.